안정환은 2001년 거스 히딩크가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하기 직전에 관전했던 2000년 12월 일본과의 친선 경기에서 안정환은 한국의 공격을 이끌며 선제골을 기록했다. 이후 본격적으로 월드컵 체제에 들어서면서 히딩크는 안정환을 일종의 밀고 당기기와 길들이기를 거쳐서 히딩크호에 적응시켰다. 훗날 히딩크가 자서전에 언급한 바로는 자존심을 건드리면 반응하는 게 꼭 호마리오와 비슷하다고. 또한 히딩크는 당시 안정환을 스타 의식에 젖은 선수로 판단하여 처음에는 일부러 외면했다고 한다. 그러면서 안정환은 히딩크호에 완벽하게 녹아들면서 대표팀 공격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고 2002 FIFA 한일 월드컵 직전 스코틀랜드와의 평가전에서 날카로운 중거리 슛과 1대1 상황에서 감각적인 칩샷으로 2득점과 1도움을 하면서 한국의 4-1 대승을 이끌었다. 이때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로 손꼽혔던 윤정환과의 콤비 플레이는 일명 투정환 전술이라고 불리면서 지금도 축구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다. 2차전 피파 랭킹 13위 미국과의 경기에서 헤딩으로 동점골을 득점하며 대한민국 월드컵 역사상 북중미 팀의 첫 승점을 획득하였고 안정환은 국민 영웅이 되었다. 그리고 그가 김동성을 연기하면서 펼친 오노 세레머니는 덤. 16강전인 이탈리아전에서도 선발로 나왔고 전반 초반에 크리스티안 파누치의 파울로 얻어낸 페널티킥을 찼으나 잔루이지 부폰의 선방에 막히며 실축하고 말았다. 다만 페널티킥을 차기 전에 이탈리아 수비수인 마르크 율리아노가 먼저 페널티 라인을 침범하는 반칙을 범했음에도 주심이 보지 못하면서 안정환은 페널티킥을 다시 찰 수 있는 기회를 못 받았다. 전반 18분에 터진 크리스티안 비에리의 선제골 이후 이탈리아의 빗장 수비를 좀처럼 공략하지 못해 패색이 짙어지던 중 후반 88분에 터진 설기현의 천금 같은 동점골로 경기는 연장전에 돌입했고 연장전 후반 종료 직전 파울로 말디니와의 공중볼 경합을 이겨내고 헤딩으로 극적인 골든골을 넣으며 대한민국의 최초 월드컵 8강 진출을 견인했다. 이 골은 대한민국 축구의 역사를 바꾼 골이자 FIFA 월드컵의 이변으로서 거의 반드시 꼽히기도 하며 안정환 커리어에서 가장 역사적인 골이기도 하다. 은퇴 후 아내 이혜원의 사업을 도우면서 프로축구연맹 홍보팀장으로 영입되었다. 물론 정식 직원은 아니고 보통 말하는 홍보대사 개념인데 그보다 훨씬 더 열심히 뛰겠다고 홍보팀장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한다. 이후 전국의 K리그 팀 경기장을 돌며 홍보를 하였고 2002 월드컵 10주년 기념 K리그 올스타전을 성공적으로 홍보하고 개최하며 이번 시즌 K리그 최고의 영입은 안정환이라는 말까지 나오게 만들었다. 이후로도 K리그를 위해 꾸준히 활동하는 중이다. 대부분의 은퇴한 스타 선수들이 말은 K리그를 사랑하자고 하면서 정작 행동은 보여주지 않았던 반면에 안정환은 정말로 발로 뛰면서 K리그를 위해 일하고 있기에 팬들의 반응이 매우 좋다. 한편 안정환의 한국 프로축구연맹 홍보팀장 취임 얼마 후 K리그 공식 쇼핑몰이 열렸는데 거기서 부인 이혜원이 하는 화장품도 같이 판다. 2021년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남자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2023년 안정환의 누적 기부액이 무려 3억 원이 넘는다고 한다.
박지성은 3차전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주앙 핀투에게 백태클을 당하는 반칙을 당하였고 주심은 바로 퇴장 처리했다. 그리고 이영표의 크로스를 받아 가슴으로 트래핑 후 오른발로 공을 터치 후 왼발 슛으로 결승골을 넣어 한국을 1-0 승리로 이끌며 조별리그 1위 통과에 큰 기여를 하였다. 골을 넣고 난 후 히딩크 감독에게 달려가 안기는 장면도 화제가 되었다. 2014년 10월 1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박지성을 맨유의 앰버서더로 임명했음을 공식 발표했다. 박지성은 한국 외에도 중국, 홍콩, 태국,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에서 열린 맨유 이벤트에 참석했으며 맨유의 중국 투어 때도 맨유 ambassador 자격으로 중국에 가서 현지 이벤트에 참여했다. 박지성이 아시아 시장을 담당하기 위해 ambassador에 선정된 것과 비슷하게 중남미 지역을 담당하는 ambassador인 드와이트 요크가 때때로 박지성과 동행하여 아시아의 맨유 행사에 참여하기도 한다. 2017년 7월 24일 국제축구평의회 신임 자문위원 18명 중 1명으로 위촉되었다. 2017년 11월 대한축구협회 유수전략본부장을 맡으며 처음으로 한국에서 일을 하게 되었다. 2018년 12월 축구협회 유수전략본부장을 1년 만에 사임하였다. 2020년 여름부터 영국에서 지도자 교육을 받고 있다고 한다. 하지만 감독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닌 선수 출신이 지도자로 바뀌는데 거치는 과정과 지도자가 되는데 필요한 점이 무엇인지 궁금하고 클럽 운영에 있어서도 지도자와 교류할 때 도움이 되리라 판단해 교육을 받고 있다고 한다. 즉, 행정의 일환으로 교육을 받는 중이라고 한다. 2024년 7월 12일 JTBC와의 인터뷰에서 홍명보 감독의 대표팀 감독 부임을 매우 강하게 비판했다. 평소 입장을 확실히 밝히지 않고 스리슬쩍 넘어가는 스타일의 인터뷰를 하던 걸 감안하면 정말 화가 많이 난 듯 작심하고 자기 입장을 확고히 밝히며 선배들을 질타하는 인터뷰를 했다. 심지어 기자가 중간에 끊으려고 했으나 본인이 더해도 괜찮다며 발언의 수위를 높인 것이다. 송종국은 히딩크 감독의 눈에 띄며 2002 한일 월드컵 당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부동의 오른쪽 윙백으로 활약하게 된다. 특히 포르투갈전에서 2000년 발롱도르 수상자인 루이스 피구를 지워서 이영표와 더불어서 명성을 떨치게 된다. 은퇴 후 한동안 TV조선의 K리그 해설위원으로 활동하였다. 이어 2021년 7월 28일 강원도 홍천에 있는 산에서 약초를 캐며 지내고 있음이 드러났다. 이혼 후 불미스러운 소문을 피해 칩거하고 싶어서 산속에 이동식 주택을 지어놓고 텃밭 가꾸고 약초 캐면서 혼자 지내고 있지만 FC 안양 어드바이저로 근무하였기 때문에 안양과 홍천을 오가면서 활동하고 있었다. 이후 계약 종료로 물러났고 축구 관련 예능 프로그램에 가끔 출연하기도 한다. 최태욱은 특유의 스피드와 성실함을 높게 산 히딩크에 의해 2002년 한일 월드컵 최종 엔트리 23인 명단에도 이름을 올렸고 월드컵을 앞둔 최종 리허설이라고 볼 수 있는 잉글랜드 및 프랑스와의 평가전에서도 연이어 선발 출전할 정도로 준주전급의 자원으로 평가받았다. 그러나 불의의 부상으로 인해 대회 초반에 아예 결장하게 되고 그 사이의 경쟁자인 이천수, 차두리 등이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서 경쟁에서 완전히 낙마하여 대표팀이 4강까지 승승장구하는 동안 벤치만 지킨다. 하지만 마지막 터키와의 3, 4위전에서 후반전 설기현과 교체되어 꿈에 그리던 월드컵 무대를 밟는다. 불과 10분 남짓한 시간이었지만 그동안에 한을 푸는 듯한 과감하고 날쌘 돌파와 날카로운 크로스로 국민들에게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다.
2023년 9월 13일 안산 그리너스의 임종헌 감독과 이종걸 대표 등이 연루된 배임 증재 혐의에 공모했다는 이유로 불구속 기소되었다. 검찰에 따르면 선수 입단을 대가로 임종헌 감독에게 금품을 제공한 에이전트 최 씨가 안산 구단에 금품을 제공하는 과정에서 최태욱과 공모한 것을 확인했으며 해당 선수는 과거 최태욱의 제자라고 한다. 검찰은 피고인의 범행으로 인한 이익을 추징보전 조치하고 대한축구협회에 비위 사실을 통보했으며 선수 장사를 관행으로 치부하는 피고인에 대해 죄에 상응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공소유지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강조했다. 한국프로축구연맹은 현재 기술연국으로 밀원으로 K리그 현장을 누비는 최태욱이 불구속 기소되면서 업무에서 즉시 배제하기로 했다. 프로연맹은 재판 과정과 더불어 대한축구협회 공정위원회 결과를 고려해 추후 최 전 코치에 대한 후속 조처를 할 예정이다. 프로연맹 관계자는 우선 최 전 코치에겐 경위서를 제출하라고 했다고 밝혔다.